성남시 직장인의 개인회생 사례. 급여 280만원, 채무금액 4200만원이라면 개인회생 변제계획안 최종 결과는? 월 변제금액은? 탕감률은? 개인회생 의뢰인 상담 사례를 통해 개인회생 조건과 변제계획안 탕감 후 월 변제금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Q. 양육하고 있는 미성년자 자녀가 있나요? A. 자녀 1명 있습니다. Q. 자녀를 같이 양육했던 상대, 예, 배우자가 계신가요? A. 네, 배우자 있습니다. Q. 배우자가 장애 질병이 있어 수입이 없으신가요? A. 네, 질병은 없지만 수입은 있습니다. Q. 아래 조건에 모두 부합하는 부모님이 계신가요? 친부모만 65세 이상 소득이 없거나 기초수급 혹은 장애 실제로 경제적 부양 중 A. 없습니다. Q. 최근 5년 내 법원으로부터 개인회생 파산 면책 결정을 받은 적이 있으세요? A. 없습니다. Q. 현재 거주지에 월세를 내고 살고 계신가요? A. 월세 40만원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Q. 거주지는 어딘가요? Q. 직장 또는 사업장은 지역이 어디인가요? A. 경기 성남시 수정구에서 근무 중입니다. Q. 실수령 급여는 어떻게 되시나요? A. 280만원입니다. Q. 소유하고 계신 재산의 현재 시점 가치를 알려주세요. A. 전세보증금 1,500만원입니다. 재산은 아래와 같은 것들을 의미해요. 예금잔고, 보험해약 환급금, 전세, 월세보증금, 차량, 부동산, 예상퇴직금, 빌려주고 못 받은 돈, 판매하고 못 받은 돈, 사업용 설비나 재고, 주식과 코인의 현재 시점의 가치. Q. 채권자 건수는 어떻게 되나요? A. 3건입니다. 예를 들어 ZZ 캐피탈 2건, CC저축은행 1건. Q. 최근 1년 동안 빌린 돈이 있으신가요? A. 1,500만원 신용대출 있습니다. Q. 최근 3개월 동안 빌린 돈이 있으신가요? A. 없습니다. Q. 담보채무가 있나요? A. 없습니다. 담보부 채무는 돈을 빌릴 때 채권자 빌려주는 사람에게 부동산이나 자동차 등의 재산을 담보로 제공하는 것을 말해요. Q. 총 채무금액 합계는 어떻게 되나요? A. 4,200만원입니다. 결과 개인회생 신청이 가능합니다. 원금 탕감.
원금 탕감 22제면 재산보전 1이명 채권자 부동의 진행 7이명 채권자 독촉금지 7이명 신용불량 해제 1이명 워크아웃 대비 짧은 기간 현재 채금 총액 4 945만원 개수 2원 변제금액 818 249원 우리 변제기간 36개월. 개인회생 진행을 위해서는 보유하신 재산 가치보다 많은 금액을 변제해야 합니다. 현재 보유하신 재산의 가치가 변제액보다 높다면 일부 재산을 처분하거나 변제액을 조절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Q. 왜 저는 탕감률이 90% 이상이 되지 않는 걸까요? A. 많은 곳에서 95%의 탕감률을 광고하지만 이 높은 비율은 모든 사람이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탕감률은 개인의 재정 상황과 법원의 판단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개인회생 제도는 과도한 빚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법원은 채무자의 수입과 재산 상황을 면밀히 조사하여 개인회생을 승인할지를 결정합니다. 개인회생 사건의 승인 여부는 채무자가 제출하는 서류의 정확성과 자신의 상황을 얼마나 설득력 있게 설명하는지에 크게 좌우됩니다. 따라서 개인회생 사건에서는 법률사무소의 실력이 다른 사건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제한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위와 같은 의뢰인분께서는 월 변제금을 낮추기 위해 개인 워크아웃으로 넘어가시어 5년으로 변제금을 낮추시어 현재 변제를 잘 하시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조건에 부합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와 같은 조건으로 개인회생 신청으로 분납 조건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금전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의 법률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개인회생, 개인 파산 신청으로 좋은 결과에 응원합니다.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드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